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드디어 주말인데 오늘 뭐 할까?
우리 뭐하지? 주말인데 정말 신난다. 와, 뭐 할까?
아, 나 아빠는 쉬고 싶은데 날도 춥고.
<laughs> 아, 왜? 여보, 주말은 일주일에 한 번만 돌아오는 건데 아쉽다고.
맞아, 아빠. 주말에 정말 신난다고.
어, 신나긴 한데 너무 추워 밖에.
그렇긴 하지.
음.
아, 근데 준호 왜 이렇게 오늘따라 영혼이 하나도 없어 보이지? 뭐 힘든 일 있어?
아이, 아이, 아니야, 무슨 일 없어. 무슨 소리야. <laughs>
그래. 아니, 근데 다솔이는 왜 안 보이? 어, <laughs> 다솔아. 어?
엄마, 엄마, 엄마 밭에서 파인애플 따왔어.
나 먹을래.
아, 그래.
와,
I have a pen. I have a apple. 어, apple pen.
이거 되게 오랜만이다.
I have a pen. I have a pineapple. 어, pen, pineapple, apple pen.
우후! 신나네.
아,
자.
응, 고마워. 파인애플 먹어보자. 음, 달콤해.
아우, 셔. 아, 아우, 셔.
<laughs>
아니, 우리 이럴 때가 아니라고. 주말인데 뭐 해야 될지 정해야 된다고.
응?
다솔아, 너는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음, 달걀 먹고 싶다.
호, 달걀, 삶은 달걀?
아니, 아니, 그 있잖아. 사우나에서 파는 거.
<laughs> 사우나.
구운 달걀.
몬달걀, 몬달.
맞아,
아,
나, 나도 식혜 먹고 싶어.
맞아, 맞아.
아, 식혜.
나도 치킨.
어, 그러고 보니까 찜질방 생각나는데?
어,
어?
가자.
갈, 갈, 가자.
바로 가자. 안 그래도 추웠는데
<laughs>
그래, 추운데 집에 있는 것보다 낫지.
찜질방 가야겠다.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엄마, 근데 나는 옷 언제 사줘?
띠리리리리리리리.
<laughs> 어, 준호?
나 왜 항상 반팔이야, 겨울인데?
리리리리.
어,
원래,
나 옷 안 사줘?
그러네. <laughs> 어머, 엄마가 신기하게 썼네.
원래 강하게 커야 돼. 남자는 강하게 커야 돼.
아니야, 이제 오- 어, 나도 반팔인데?
아빠도 긴 바지 입고 있- 어.
내 맘이 열리게 두드려줘.
그러네. 우리, 우리 다 같이 긴팔로 쇼핑 한번 가야 되겠다. 오, 드디어 찜질방. 우와, 여기 새로 생겼다더니 괜찮다.
우와.
오, 새로 생긴 데구나, 여기가.
음.
엄마, 엄마, 여기 봐봐. 이거 푹신푹신해.
오, 여기 누워서 쉴 수도 있고 잠도 잘 수도 있어.
아유, 다들 잘 구경하세요. 나는, 아.
<laughs>
저기요, 제일 신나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왜 늙은인데?
아우, 허리야.
어, 준호야, 준호야.
응.
저기 안마의자 있어.
<gasps>
아니.
<laughs>
어, 준아, 안마의자 아빠랑 할래?
어, 아빠 이거 감당 가능해 이거.
아빠 돈 넣어줄게. 자, 돈 넣어줄게.
아니,
자,
아니.
아빠 삼십 분에 십오만 원인데?
어, 어, 왜 이렇게 비싸냐?
<gasps> 이렇게 비싸다고? 아니, 그리고 우리 준호는 지금 나이가 잠깐만 여섯 살이니까 안 맞아, 이거 안마의자한테.
맞아. 준호 여기 다리 여기 안 단다.
음, 안 돼, 안 돼.
아, 아니야, 괜찮아. 여기 위쪽만 하면 돼.
아니, 우리 찜질방 왔는데 우리 찜질방에 들어가 봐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찜질해야지.
응.
아, 예.
맞아, 맞아.
우리 황토방 가보자.
황토방 가자. 와,
우와!
황토방.
진짜 아무것도 없네.
원래 찜질방이니까.
황토방이잖아.
<laughs>
황토가 깔려있잖아.
어, 흙냄새 난다.
맞아, 맞아.
흙냄새.
아,
음, 난 이 냄새 좋아.
아빠 냄새.
어?
아, 아,
<laughs>
<laughs>
어?
아빠 냄새.
흙냄새, 아빠 냄새?
아니야, 아빠.
<laughs>
아까 씻고 나서 비누 냄새밖에 안 나는데?
아, 냄새나.
더러워.
왜? 좋은 냄새밖에 안 나는데 따뜻하고 좋잖아.
아, 뭐야. 엄마 아빠라고 감싸주는 것 봐.
<laughs> 여보, 당연하지.
역시 여보밖에 없어.
뽀뽀해. 뽀뽀.
나가주자.
아, 어.
뽀뽀하세요.
어,
여보.
어, 더워. 나 나가야겠다.
<laughs> 아,
얘들아, 얼음방 가자.
뭐야?
여보!
뭐야? <laughs> 도망가.
왜? 왜 피해?
얼음방 가자, 얼음방.
어, 더우니까 우리 그럼 얼음방 가보자.
어, 더워. 어, 덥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와!
어, 아, 추워. 어, 어, 추워, 추워,
어, 시원해.
와, 시원하다.
추워, 추워, 추워.
진짜 겨울 같다, 여기는.
Let it go.
<laughs>
레디고.
Let it go. 더 이상 난 지지 않아.
우리 이제 추우니까 나가자.
나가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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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감기 걸리겠다.
응.
그, 그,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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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준호 나와, 준호 나와. <laughs>
어, 왜?
아, 아, 꼈어.
나와.
<laughs>
아, 나와, 나와. 조심해야지.
우리 여기도 가보자. 불가마방.
더울 것 같은데?
<gasps> 완전 뜨겁겠지?
오.
자, 들어가세요.
어, 숨 막혀.
들어가세요.
어, 여보, 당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먼저.
나부터, 나부터 들어가?
어.
응.
아, 알았어, 알았어.
문 닫아, 문 닫아.
어?
자, 문 닫고, 문 닫고.
<laughs>
잠가, 잠가, 잠가.
아, 뭘 잠궈.
문 닫아, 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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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가.
잠갔어, 잠갔어, 잠갔어.
<laughs> 안 돼, 안 돼. 여보, 괜찮아? 어,
어,
아빠.
어, 여보.
어, 어,
<laughs>
괜찮은 거지?
어, 어,
그렇게 뜨거워?
어, 깜짝 놀랐어.
와, 땀 봐. 아빠 땀 엄청 났어.
<gasps>
어, 나도 들어갈래, 그럼.
어,
아, 문 닫아.
괜찮을까? <gasps>
아, 어, 어,
괜찮아, 준호야?
준호야.
늙은이가 맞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laughs> 저, 저기,
어, <laughs>
시원하구만.
저기 어르신.
아, 아, 시원하구만.
<laughs> 아, 아이고, 어르신, 반가워요.
아유,
<laughs> 아유, 참.
어, 우리 그거 해보자.
어떤 거?
여기서 누가 누가 잘 참나, 오래 참나.
헉! 오, 해보자, 해보자.
어, 해보자, 해보자.
오, 좋아, 좋아.
그래서 일 등 하는 사람은 계란 먹기.
준비, 응. 어, 좋아, 좋아, 좋아.
응?
준비, 시작.
아,
<laughs> 따뜻하다.
아, 시원하구만.
아, 벌써 더워. 아, 더워.
아빠가 사실 아프리카에서 오래 살다 와가지고 이거는 껌이야.
아,
네?
아, 그러면 아빠 그 노래 알아?
어떤 거?
바바의 두의 두.
아빠의 두에 두에. 아빠 잘 모르겠다.
그게 뭐야? 무슨 노래야?
이게
그거
아빠는
뭐야?
원시인 노래. 원시인 노래. 바바의 두의 두의
미안. 아빠 라이온킹 노래밖에 몰라.
이상해.
<laughs>
뭔지 모르겠다.
나주벤냐
<laughs> 발바리 지와와 알지?
파바리 치와와.
안냐 안녕.
준호는 모르나 봐.
맞아.
나 그 앞쪽 부분만 알고 뒤쪽은 몰라.
<laughs>
아, 근데 너무 덥다.
어,
아, 나 못 참겠어. 나갈래.
나도.
다들 참을성이 없구만.
아, 시원해.
너무 뜨거워.
그러니까.
아,
와, 여기가 시원해.
어, 아, 그냥 여기서 좀 쉬어야 되겠다, 다솔아. 우리 여기 있자. 하.
좋아, 좋아.
어, 준호야, 아빠 먼저 나갈게.
아빠 나간다고? 아빠 먼저 나가.
에이,
그럼 나 나갈게. 자, 나갔다.
그래요.
내가 일 등이다. <laughs> 어, 아,
아,
어, 우와.
숨쉬기가 힘들어.
우리 준호가 일 등이네. 이제 계란 먹겠네. 아, 맞다. 여보, 우리 아까 들어올 때 그 계산할 수 있는 팔찌 있잖아. 그걸로 준호 계란 사주면 되겠다.
그래 그래. 내가 가서 결제해 올게.
응.
계란, 계란.
이야, 좋겠네. <laughs>
이거 계란 얼마예요?
아, 그 팔찌 대시면 돼요. 알아서 결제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
빽! 됐다. 이거 가져가면 될 것 같아, 계란.
오, 오, 이게 뭐지? 헉, 뭐야, 돈으로 안 냈는데도 물건을 그냥 가져가도 되잖아. 오, 저것만 있으면 다 살 수 있는 건가? 아, 짱 신기하다.
준호야, 누나도 달걀 하나만.
응?
<laughs>
음, 싫어.
아, 하나만.
어.
음, 알았어. 우리 다 같이 나눠 먹자.
오, 우리 준호.
예! <laughs>
먹자, 먹자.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네.
음, 맛있겠다.
자, 자.
원래 이런 거는 머리로 깨줘야 돼. 아빠 머리.
아!
<laughs>
아,
어, <laughs> 아빠
어, 어, 잠깐만.
아빠, 아, 아빠.
기절했다.
어!
어, 괜찮아?
여, 여기 어디지?
아빠 괜찮아?
어? 너, 넌 누구니?
아빠.
아빠, 아,
<laughs>
잘 놀아주네.
그러면, 자, 그러면 한 번 더.
아. 아!
<laughs>
어!
됐다. 이제 돌아왔지?
어, 준호, 준호 안녕?
어, 그래, 봐봐.
계란 맛있게 먹자.
어, 진짜 돌아왔네.
어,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아, 아,
어, 준호 왜 그래?
어, 어, 보, 어, 목에, 목에 껴서, 어,
왜 그래, 준호? 어, 등 좀 쳐봐. 톡톡톡톡톡.
어, 숨, 숨, 숨이 안 쉬어져.
너 톡톡.
어, 어, 아,
준호야, 어, 엎어져봐, 엎어져봐. 괜찮아, 이제?
어, 어, 시, 식혜, 시, 식혜가 필요해.
아, 식혜. 아, 알았어, 알았어. 여보, 여보, 식혜 좀.
어, 식혜 사올게, 식혜 사올게.
응, 응.
식혜 먹고 싶어서 저러는 것 같은데.
식혜, 식혜 두 개 가져갈게요.
어,
아, 네, 가져가세요.
삑.
왠지 진짜 식혜 먹고 싶어서 그런 것 같은데, 준호 너
어, 아,
그치?
꾀병이지?
아,
<laughs> 아빠, 잠깐만, 내 것도.
어, 알았어.
아유, 이 녀석 진짜. 어, 날이 갈수록 점점 똑똑해지는 건지 영악해지는 건지 모르겠단 말이야.
아, 어, 잘 먹겠습니다.
자, 준호 이거 먹어.
어, 갑자기 괜찮아진 것 같아?
우와, 식혜 먹으려고 연기도 했어.
봐봐, 통한다 했잖아, 내가.
아유, 정말 그냥 사달라 해, 준호야.
아유.
음, 마셔볼까?
아, 근데 먹고 나니까 배도 부르고 저 안마의자 가서 안마하면서 잠이나 좀 자야겠다.
어, 나 좀 졸려. 아, 오랜만에 노곤노곤하니까 말 찾아.
음, 그러자. 얘들아, 너희끼리 잘 놀 수 있지?
아,
그럼 나는 얼음방 가서 엘사놀이 할래.
<laughs> 그래.
나도, 나도 같이 가, 같이 가.
가자, 여보.
음, 여튼 재밌게 놀겠지 뭐.
응. 아, 안마의자. 너무 편해.
아,
여보.
아, 진짜 좋아.
와, 안마 제대로 받는다, 진짜. 아, 잠이나 좀 자야겠다.
아, 아, 진짜 겨울 왕국놀이 너무 재밌다.
누나, 가자, 가자. 그러게, 정말 재밌다. 어?
<laughs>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응, 그거?
그, 이것만 있으면 돈이 없어도 물건 엄청 살 수 있는 거.
진짜?
저것만 있으면 우리 달걀 왕창 먹을 수 있다.
우리 저거 잠시만 빌리자.
그때? <laughs> 아빠, 잠깐만 빌리겠습니다.
<laughs> 슉.
자, <laughs> 자, 됐다, 됐다.
달걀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준호야, 빨리 빨리.
빨리 사자. 저기, 아주머니, 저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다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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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계란 이렇게 많은데 이걸 다 줘?
네, 다 주세요.
얼른요.
아, 그래. 그러면 저 옆에다가 팔찌 찍고 가져가.
네.
띠. 됐어, 됐어.
좋아.
가져가자, 가져가자.
내가 챙겨서. 와, 우린 부자야.
자, 됐어. 감사합니다.
와, 달걀 진짜 맛있다.
어, 어, 완전 맛있어.
그치?
이거 음료수도 완전 맛있다.
음,
와,
맞아, 맞아. 음, 너무 맛있어.
아, 아, 배불러, 이제.
우리도 잘까?
그럴까?
아, 졸려.
어, 아이고, 자야겠다.
음,
음.
음,
아, 시원하다. 벌써 안마도 다 끝났네. 그래도 훨씬 개운하다. 끝이, 어, 여보 아직 자나? 여보, 아이고, 아이고.
음, 음,
여보, 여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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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안마 끝났어.
어, 진짜?
응.
어, 너무 편해가지고. 어우,
그치. 비싸긴 엄청 비싸지만, 그래도 몸이 개운해지긴 했으니까.
비싼 값은 하는 것 같아?
응? <laughs> 어, 근데 애들 자고 있네?
응? 너 근데 나 팔찌가 어디 갔냐?
어, 팔찌 없어졌어?
응? 여보한테 있어?
어, 아니, 나한테 없는데. 팔찌가 어디 갔을까?
어디지?
음, 어디 떨어뜨렸나?
뒤에도 없는데?
어, 어, 잠깐만. 팔찌 준호가 갖고 자고 있는데?
아, 그래? 아, 다행이다.
아이고, 그러게 큰일 날 뻔했네.
없어진 줄 알았는데.
얘들아, 일어나. 우리 이제 집에 가자.
그래,
음.
아, 아,
갑시다.
가자, 가자.
아, 얼른 가서 자야겠어.
어, 어, 이거, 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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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거.
<laughs> 음, 이거 왜 가져갔었어?
응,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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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게, 그, 시, 신기해 보여서.
<laughs> 예쁜가?
얼른 가자.
아, 가자.
음, 그래, 그래.
응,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아이고, 이제 나가시는 건가요?
아, 네. 너무너무 잘 놀고 갑니다.
아이, 그러면 열쇠 주시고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보 열쇠.
아, 여기. 이게 얼마예요?
어, 잠시만요. 띠. 어, 이, 잠시만요. 이거 기계가 좀 이상한 것 같네. 구십구만 칠천팔백 원이 나왔는데 도대체 뭘 얼마나 쓰셨길래?
에? 구, 구십구, 구만 칠천팔백, 아니, 그, 그럴 리가요.
어?
뭔가 잘못됐겠죠.
아, 기, 길을 대봐도 이렇게 나오는데
에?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저희 안마의자하고 계란하고 식혜밖에 안 먹었는데 구십구만 원이 어떻게 나와요?
응?
계란이 구, 뭐 사십만 원도 아니고.
혹시 뭐 안마의자 많이 쓰셨어요?
아니요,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아니요, 딱 그것만 했는데?
어, 이상하네. 어, 여기 계산 내역을 보니까 어, 이게 식혜 한 개하고 계란만 먹은 게 아닌데요.
에? 더 먹었다고요? 뭔데요?
여기 계란 사십 개, 아이스크림 다섯 통, 어, 음료수 뭐 여러 가지 엄청 많이 있는데요.
에? 어떻게 된 일이지? 우린 그렇게 먹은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어,
어,
왜, 어, 어,
어, 어,
아, 아,
어,
설마 내 팔에 없고
어, 어,
아, 아,
진호 손에 있었던 이유가.
어.
아,
그러게. 너네 이리로 안 와?
아,
그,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얼른 이리 와봐.
그게, 그게,
빨리 둘이 오세요.
얼른 와, 얼른 와.
아, 그게,
어떻게 된 거야? 설명해봐.
그게, 그 버튼만 찍으면 공짜인 줄 알고 진우랑 제가 많이, 맞아.
맞아. 돈 안 내는 줄 알았다고.
어, 그렇단 말이지. <laughs> 할아버지, 저희 애기들이 일을 정말 잘해요. 그 구십구만 팔천 원, 칠천 원? 뭐 아무튼 애기들이 다 할 거니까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요? 저희야 좋죠. 요즘 일손도 부족했는데 잡일 시키면 되겠군요, 잡일.
아, 그러면 되겠네. 너희들 일 열심히 해서 구십구만, 뭐 얼마였지?
어, 어, 시-
아무튼 그거 다 채우면 그때 집에 와.
어, 싫어. 같이 가.
어, 나도 갈래, 집에.
음, 애기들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여보.
한 일주일만 일하면은 아마 집에 올 수 있을 거야.
어, 싫어.
어, 싫어, 싫어.
같이 가. 나 집 갈래.
같이 가.
아휴, 정말 애들이 겁이 나기는 하는가 보네. 아휴, 근데 여보, 그 많은 돈을 어떻게 결제하지? 나 돈 없는데.
아, 내가 아, 그걸 내가 해야지 뭐 어떡해. 이번 주만 조금 뭐 밥 먹고 싶은 거 좀 덜 먹고 그래야지.
어, 그래야 되겠다. 많이 아껴 써야 되겠어. 그럼 결제하고 가자.
음,
그래도 준호랑 다솔이가 모르고 그런 거니까 엄마 아빠가 한 번만 봐주는 거야. 알았지?
네,
으,
너네가 이번에 돈 많이 썼으니까 집안일 해서 한 번당 오백 원으로 하자. 그렇게 해서 갚는 걸로 하고 아빠가 이제 돈이 없으니까 먹고 싶은 것도 이제 못 먹고 너네들 장난감도 못 사줄 거야. 그거는 많이 반성하도록 합시다.
네.
으, 일기. 오늘 찜질방에 가서 실수로 돈을 많이 써버렸다. 공짜인 줄 알았는데. 아, 그나저나 이제부터 집안일하고 어떻게 하지? 아,
가족들과 함께 찜질방에 갔다. 황토방도 가고 얼음방도 가고 불가마방도 가고 너무너무 재밌었다. 준호와 함께 아빠가 자는 사이 팔찌를 가져와 찜질방 음식을 다 시켜 먹었다. 공짜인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앞으로는 집안일도 해야 한다. 에휴, 세상에 공짜는 없는 것 같다.
뭐야, 단수야?
물, 물 끊겼어?
다섯 시?
해결 중입니다. <laughs> 기사님, 언제 끝나요?
<laughs>
기사님.
저희 나가봐야 돼가지고 찜질방 가야 되는데 저희가 빨리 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기사님. 여보, 여보 음료수 좀 내와. 여보 너무 힘들어 보인다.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어우 느려, 어우 느려, 어우 느려.
개 귀엽다. 짱 귀엽다 이거.
저기 일종 면허 씨, 그 주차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그 일종 면허 씨, 그 주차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지송.
왜?
아니, 아무리 개인 사유지라도 그렇지.
아,
아니 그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대충 했거든.
그렇게 해서 일종 딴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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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언니 놀리면 안 되는데 너무 재밌다.
아니.
<laughs>